차렷! 경례! 저희가 태극 일 장을 일 부, 이 부 나눠서 수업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에 가는 방향으로 한번 품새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차렷! 준비! 처음 품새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항상 동작을 틀릴 수밖에 없어요. 그 부분 어떻게 교정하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태극 일 장 하나! 자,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부분, 허리손은 띠에 딱 붙어 있어야 합니다. 나가면 지르기 둘! 저, 저희 지르기는 손목이 일자로 펴져 있어야 돼요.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손목이 일자로 펴져 있으면은 정말 좋은 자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예비손 만들어주세요. 보조손 같이 뻗어주시고 시선부터 돌게요. 둘! 나가면서 지르기 하나! 자, 저희 지르기 한 손으로 아래막기 막을 겁니다. 예비손 만들어서 앞굽이 아래막기 하나! 둘! 자, 이제 몸통 막기 진행할 거예요. 몸통 막기 예비손 신경 써주시면서 뒤에 발 당기면서 몸통 막기 하나! 자, 저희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높이, 어깨 높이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 그렇다고 너무 팔꿈치가 펴져 있으면 안 돼요. 굽혀서 팔꿈치가 내 몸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나가면서 지르기 둘! 그대로 시선 먼저 돌게요. 지르기 한 손 접어서 하나! 예비손 좋습니다. 나가면서 지르기 둘! 자, 시선부터 오른발 앞굽이 아래 막기 하나! 지르기 둘! 자, 이제 어려운 동작 나오죠. 예비손 항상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얼굴 막기 갈 거예요. 얼굴 막기 예비손 신경 쓰시면서 하나! 좋습니다. 앞차고 지르기. 여기서 가장 실수 많이 하시는 부분, 앞차기하고 중심이 앞으로 쏠리기 때문에 앞굽이를 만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항상 앞차기를 차고 중심 가운데 내려놔 주세요. 하나! 그렇죠? 무릎 잘 펴주셨고요. 어, 무릎 잘 펴주셨는데 저희 보폭 살짝만 줄일게요. 좋습니다. 돌아서 얼굴 막기 둘! 좋아요. 자, 이때 항상 헷갈리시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얼굴 막기 예비손. 지르기 할 때 이 손 그대로 밑으로 내려와 주셔야 돼요. 위에서 진행하지 않습니다. 자, 앞차기 차고 지르기 둘! 네.
자, 앞에 있는 손, 앞에 있는 발 그대로 앞굽이 아래 맞기 할 거예요. 시선 뒤에 보면서 앞굽이 아래 맞기. 하나! 네, 괜찮아요? 자, 나가면서 지르기. 기합!
어이!
자, 뒤에 발 찍으면서 바로 쉬어! 차렷! 자, 태권도 품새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물론 동작을 세세하게 들어가고 선수처럼 진행하게 되면 너무 어렵겠지만 남녀노소가 모두 따라할 수 있고 치매 예방에 너무나도 좋은 운동이에요. 지금 같이 하신 분들, 같이 해주신 선생님들도 품새를 배우신 지 얼마 안 되셨어요. 일주일도 안 되는 시간, 하루도 안 되는 시간에 이렇게 진행할 수 있다는 점 다 같이 한번 영상을 보고 따라해주세요. 차렷! 저희 구력 없이 자유롭게 배운 것을 뽐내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태극 일 장 시작!
어이!
바로 쉬어! 네, 저희 다 같이 한번 저희 영상 보시면서 품세 따라하시고 건강한 생활 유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만 저희 강서구체육회였습니다. 차렷! 경례!